이 시험기준은 대기환경 중에 존재하는 휘발성 유기화합물인 톨루엔, 자일렌, 메틸에틸케톤, 메틸아이소뷰틸케톤, 뷰틸아세테이트, 스타이렌, i-뷰틸알코올 총 7개 항목을 동시에 측정하는 시험 방법으로서 고체 흡착관에 시료를 채취하고 기체크로마토그래피법으로 분석하는 방법입니다. 시료 분석 방법 순서입니다. 표준가스 검량선 작성, 현장 시료의 기기 분석, 고체 흡착관의 안정화 순서로 진행됩니다. 표준가스 검량선 작성입니다. 시험을 실시하기 전에 작업자의 안전을 위해 장갑, 보안경 등의 적절한 보호구를 착용합니다. 표준물질은 소급성이 명시된 ppm 농도의 인증 표준물질을 사용하여 ppb 농도로 희석하여 사용합니다. ppm 농도를 ppb 농도로 희석할 때는 희석장치를 사용합니다. 흡착 튜브를 사용하여 검정곡선 측정용 고체 흡착관을 조제합니다. 검정곡선용 고체 흡착관은 10ppb에서 100ppb 범위에서 농도별로 제조합니다. 분석 전용 마개를 씌워 트레이에 준비합니다. 열 탈착 장비에 고체 흡착관을 넣고 저온 농축 및 탈착한 후에 GC 및 질량 분석기에 주입하여 분석을 실시합니다. 각 물질에 따라 흡착관에 채취된 표준 물질의 양을 질량으로 환산한 후 봉우리 넓이에 대한 검정 곡선을 작성합니다. 현장 시료의 기기 분석입니다. 시료를 채취한 고체 흡착관은 오염되지 않은 장갑을 사용하여 전용 마개를 씌워 트레이에 준비합니다.
전처리 장비에 트레이를 장착하여 준비하고 TD 및 GC의 분석 시퀀스를 설정한 다음 시작 버튼을 누릅니다. 전처리 장비에서 탈착된 시료는 가스 크로마토그래피에 이동하게 됩니다. GC에 이동된 시료는 모세관 column을 이용하여 물질을 분리하고 질량 분석기를 통하여 각 물질을 분석합니다. 기 작성된 검정 곡선을 활용하여 각 물질의 농도를 도출하고 결과를 정리합니다. 고체 흡착관의 안정화입니다. 흡착관을 열 탈착 장치에 넣어줍니다. 흡착관은 사용하기 전에 열 탈착 장치에 의해서 보통 350도씨에서 순도 99.999% 이상의 헬륨 기체 50ml/min으로 주입하여 적어도 2시간 동안 안정화시킵니다. 안정화시킨 고체 흡착관은 외부 공기로부터 오염이 되지 않도록 밀폐용 마개와 불소수지 재질 패럴을 이용하여 마개를 닫아서 보관하며 24시간 이내에 사용하지 않을 경우에는 4도씨의 냉암소에서 보관합니다.